엠케이 형님 예명 누가 지은 거야? 음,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저 형이라고 부르는데 왜 민균아라 그래요? 뭐야? 나보다, 나보다 어려요? 아니면 많아요? 뭐야? 아니, M, 아이디가 엠케이 형인데 나한테 민균아라고 하는데? 뭐야? 미안하다, 어리다. 아니, 궁금한 거죠, 그냥. <laughs> 아니, 웃기, 그게 아이디는 엠케이 형, 나한테 형이라고 하는데 민균아라고 하니까. 아, 전 좋아요. 약간 근데 궁금해서 진짜 뭐라는 거야, 궁금해서. <laughs> 아니에요. 왜 이래. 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 아니에요. 저 서열 그런 거 안 신경 안 써요, 저. 저는 진짜 얼마나 열려있는 사람인데요. 편하게 부르세요, 다들. 저는 확실합니다.